요 배는 그러면은 요 주변 마을에서 직접,
네. 요 아래 자매 결혼 맺었기 때문에 다른 데서 못 오죠.
아, 요, 요 아래 동네에서 배를 직접 길러가지고 팔러 오신 거군요.
요 아래 동네만. 예, 예, 예. 우리가 농사짓는 생산자. 여기 있잖아요.
아, 예.
여기. 여기.
예, 예. 아, 그러면은, 어우, 배가 다 실하고 좋네요, 이게.
그러면
아, 어머니 그럼 배를 한 몇 년 키우신 거예요?
시집 와서 지금까지
그러면은 한 삼십 년, 사십 년?
사십 년도 더 했지.
사십 년을 배를 키우셨어요?
응.
그 사이에 땅값도 많이 올랐겠네요. 근데 그 내 돈이 아니라서?
아니, 내 땅 아니야.
내 땅 아니에요? 그 누구 땅이에요, 그 내 땅은?
이 지금 짓는 건 내 거지만 그전에는 많이 질 때는 임대해서 졌지.
네. 예. 임대해서 짓고, 지금 요 배는 어머니 땅에서 직접 지으신 거고, 아, 아, 배 따고 할 때 그러면은 며느리하고 저기 사위나 와가지고 많이 도와주겠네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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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조금 이제 나이 먹어서. 예.
어, 그러시네요. 제가 두 박스 정도 제가 사겠습니다, 어머니. 뭐, 네.
어떤, 어떤 거로요? 골라서 사세요.
예, 예, 예. 배, 어, 배가 다 좋아가지고 고르기 힘드네요, 진짜.
이만 원, 이만 오천 원, 이만 팔천 원, 삼만 원.
예, 예, 예. 저희가 우리 조상님 그 제사상에 배 하나 크게 해가지고 잘 올려가지고 가족들 다 잘 되게 해달라고 어머니 배를 올려놓겠습니다.
마음에 드는 거 사세요.
예, 예, 예.
마음에 드는 거 사세요.
맛있어요? 제가?
맛보여줘요?
아니, 예.
알았어.
한번 좀 맛보는 건 더 맛있던데.
어머니 그러면 그 배 딸 때 이렇게 가면 알바로 사람 쓰기도 하나요?
<laughs> 왜 그러시는 거야?
둘이야.
어?
아들 며느리하고 둘이 한다고.
얘기는 전에 괜찮다 언니.
어, 둘면 충분해요? 사람 더 필요 없고?
왜? 해주실려?
아니, 그냥 여쭤보는, 여쭤보는 거죠.
고맙습니다.
아, 예. 저는 배 사고 조용히 갈게요. <laughs> 어머니 건강하세요. 예, 예.